안녕하세요. 토요일만자연인 솔향기티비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다 보니까 북쪽으로 산행은 어려워서 남쪽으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단풍이 이뻐서 영상에 담아봅니다. 산모루 다 아시죠? 이거는 개모루입니다. 개모루 중에서도 잎이 가늘고 잎장이 다섯 갈래로 갈라진 가새잎 개머루. 개모루랑 가새잎 개모루는 이렇게 잎장 수로 구분을 합니다. 열매는 먹지는 못하고요, 약으로 이용하는데 주로 관절통, 신장염, 간염 등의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어이, 영지가 싱싱합니다. 싱싱해. 오, 색깔 좋다. 색깔 이뻐요. 쥐똥나무 열매입니다. 남정목이라고도 하죠. 쥐똥나무 열매는 말려가지고 약으로 이용하는데요. 지혈작용이 있어가지고 어, 토혈이나 혈변 등을 치료하는 데 사용하고 특히 자양강장제로 많이 이용되었다고 합니다. 산에 다니다 보면은 쥐똥나무랑 비슷하게 생긴 열매가 있거든요. 바로 광나무 열매입니다. 광나무는 여정목, 여성들을 위한 나무, 이렇게 불리고 있습니다. 쥐똥나무가 자양강장제라면 광나무는 자음강장제로 이용됩니다. 지금 이 영상은요, 쥐똥나무 열매이고요. 광나무는 좀 따뜻한 해안가 쪽에서 간혹 보이는 듯 합니다. 저도 몇 번 못 본 것 같아요. 광나무는 잘 안 보이더라고요. 어, 싹대 죽입니다. 숨어있네, 숨어있어. 어, 이거, 이거, 이거 물건 되겠다. 어, 싹대 좋네요. 굿.
아주 잘 숨어 있네요. 숨어 있는 게 아니라 요런 게 싹대가 커요. 요게 어릴 때 짐승이 잘라 먹은 거거든요. 잘라 먹어 가지고 이렇게 남아 있는 건데, 요런 게 아랫둘이 보면은 씨알이 큽니다. 제가 확인해, 확인해 드릴게요. 잠시만요. 장갑 좀 끼고요. 장갑 끼고, 어, 했다고, 어, 씨. 했다고. 이, 어디서 빠져나왔지? 어, 잊어버렸, 어, 여기 있나? 어디로 숨었냐? 어이, 돌밭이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살짝 보입니다. 저쪽에서 숨었네. 여기인데, 어, 여기 있구나. 아유, 위에 있었네, 위에. 아유, 돌틈에 있어가지고 다 찌그러졌어요. 여기 있네, 여기. 돌틈에서 있어가지고 납작해요, 납작. 아이고, 별로네. 씨알 좋을 줄 알았더니, 에이, 창피해. 아이고, 별론 것 같아요. 원래 저런 게 저 씨알이 좋은 건데 아닐 수도 있죠, 뭐 가끔. 이쁘게 서 있습니다. 도라지, 전형적인 겨울 도라지 싹대. 크기는 작은데 미가 조금 전에 본 거예요. 크기는 작은데 미가 그래도 이쁘게 뻗었습니다. 더덕은 미가 잘 뻗어야 이뻐요. 어? 어? 씨알 좀 되네?
아, 우린 도라지 못 캐요. 성질 급해가지고 그냥 꽃갱이로 그냥 막 파버, 파버려야지. 이렇게 하면 간질나가지고 못해. 좀 이쁘겠는데 잘 캐면은. 하여튼 이렇게 생겼습니다. 색이 참 이쁜 벽오동나무. 그, 여기는 조금 크네요. 이거 가운데는 오동나무처럼 속이 비어 있습니다. 그 큰 거는 이렇게 두꺼운데 여기는 큰 게 안 보여요. 겨울에 보면은 참 이뻐요. 이게 파래가지고. 여기는 큰 게 안 보이네요. 벽오동나무는 어, 뿌리부터 줄기, 잎, 열매를 모두 약재로 사용한다는데요. 어, 효능은 위장을 튼튼하게 하고 정력 강화, 해독작용, 혈압을 낮추는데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이게 참 이뻐요. 겨울에 보면은 줄기가 파래가지고. 사업짜리 선향이네요. 간만에 안 깨진 거 봅니다. 깨끗하네. 일행이 주워왔어요. 일행이. 산소 옆에서 주웠답니다. 아, 나도 산소 옆에 좀 뒤져보려다가 말았는데, 아, 이쁘다. 더덕보다 좋아하는 병. 이거 보신 분 축하드려요.